안녕하세요. 행복공장장 변사또입니다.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의릉과 천장산 하늘길을 걷는 트레킹 코스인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곳 또한 변사또가 오래전부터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곳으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곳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변사또랑 함께 출발하실까요? 돌곶이역 8번 출구에서 트레킹 여행을 시작합니다. 돌곶이역 역명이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곳은 성북구 석관 2동에 위치한 역입니다. 석관동의 순 우리말 돌곶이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즉 돌을 꼬지에 깨어놓은 것 같다고 해서 생긴 이름이라고 합니다. 8번 출구에서 70m쯤 직진하면 화랑로 32번 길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왼쪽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계속 직진합니다. 골목길을 조금 걷다 보면 하늘색의 예쁜 길이 시작되는데요. 석관동 돌곶이 안심마을 경관 디자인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2021년 완성된 길입니다. 마치 동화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길이 참 예쁘고 마을과 상가도 정리가 잘 된 느낌이네요. 한 가지 아쉽다면 자동차들이 곳곳에 길을 가로막고 있었는데요. 안전한 보행길이라는 말이 무색해 하네요. 10분쯤 걸어가면 꽤나 넓은 공원에 도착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공원을 끼고 돌면 공원 건너편에 왕릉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바로 의릉입니다. 의릉 좀 생소하시죠? 공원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의릉 매표소 앞에 도착하는데요. 무려 33년 동안이나 일반인 출입이 금지되었던 곳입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1,000원이고요. 65세 이상은 무료입니다. 의릉은 조선 20대 왕 경종과 두 번째 왕비 선의왕후 이씨의 무덤인데요. 경종은 그 유명한 장희빈의 아들로 1720년 왕위에 올랐지만 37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왕릉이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군사정권에 의해 많은 시련을 겪은 곳이기도 합니다.
금천교를 건너면 홍살문 앞에 도착하는데요. 홍살문은 신성한 지역임을 상징하는 문이라고 합니다. 홍살문을 지나면 정자각까지 길게 돌길이 이어지는데요. 왼쪽 조금 높은 길은 향로이고 오른쪽 조금 낮은 길은 어로인데요. 왼쪽 향로는 함부로 걸어갈 수 없는 길이라고 합니다. 조선왕조 500년의 기나긴 역사를 지나온 조선의 왕과 왕비가 묻혀있는 조선 왕릉은 총 42기가 있는데요. 북한에 있는 제릉과 후릉을 제외한 40개 왕릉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500년이 넘는 한 왕조의 무덤이 이처럼 온전하게 보존된 것은 세계적으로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문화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아 2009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왕릉을 여러 군데 가봤지만 올 때마다 많은 걸 느끼게 됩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왕릉마다 나름대로 그 시절의 권위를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정자각은 역시 가는 곳마다 장엄하다는 느낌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조선 왕릉의 가치는 형태적 보존에만 있지 않고 조선 왕릉을 빛나게 하는 것은 바로 600년을 넘게 이어져 내려오는 조선 왕릉의 제례의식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쌍릉은 좌우로 조성하나 의릉은 앞뒤로 비껴 능역을 조성하였는데요. 왕릉과 왕비릉이 각각 단릉의 상서를 모두 갖추고 있어 뒤에 있는 왕릉에만 곡장을 둘러 쌍릉임을 나타내는 배치라고 합니다. 왕릉을 둘러보고 의릉 숲길을 걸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왕릉을 한 바퀴 도는 산책로인데요. 왕릉을 여러 곳 가보았지만 수백 년 엄격하게 관리해온 오래된 소나무 사이를 걷는 기분은 이곳 역시 최고네요. 의릉 숲길을 천천히 여유롭게 걸어갑니다. 조금 걷다 보면 뜬금없이 7.4 남북 공동성명 발표 강당이라는 표지판이 나오는데요. 숲 사이로 왕릉하고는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흰색 건물이 나타납니다. 이곳은 1962년부터 1955년까지 옛 중앙정보부에서 사용했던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는 건물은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된 장소라고 합니다. 역사적 가치가 인정되어 국가등록 문화재로 등록되어 현재 이 건물만 남아 있습니다. 그 당시 우측 능선을 깎아서 축구장을 조성하고 콘크리트 청사 건물을 세우고 산 허리를 잘라내는 등 왕릉을 심하게 훼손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네요. 아무리 막강한 권력을 가진 군사 정권이었지만 어떻게 왕릉을 이렇게까지 훼손할 생각을 했을까요? 현재 왕릉에는 정자각과 비각, 홍살문만 남아있는데요. 이 건물 자리에는 수복방과 재실이 있던 자리라고 합니다. 일찍 세상을 떠난 무덤의 주인은 죽어서도 수많은 고난을 겪었다고 생각하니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뒤로하고 정보부 건물을 지나 산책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이곳 의릉에는 정말 귀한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이곳에 오시면 꼭 보고 가야 되는 나무입니다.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는 향나무인데요. 두 줄기가 V자형으로 뻗어있는 모습이 범상치가 않죠. 지면에 큰 줄기 둘레는 어마어마합니다. 수령이 약 200년 정도나 되었다고 하는데요. 왼쪽 줄기는 고사한 것으로 보이네요. 받침대도 없이 꼿꼿하게 서 있는 모습은 지금껏 왕릉을 지켜온 수호신 같은 존재처럼 보이네요. 오른쪽 줄기의 일부는 아직도 살아있는데요. 마치 전설의 고향에서나 나올 듯한 모습입니다. 의릉 숲길을 한 바퀴 돌고 출입구로 다시 나와서 두 번째 트레킹 코스인 천장산 하늘길을 향해서 출발합니다. 의릉 산책길에서 천장산으로 올라가는 산책로가 있기는 한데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의릉 출입구에서 오른쪽 한국예술종합학교 별관 미술원 쪽으로 향합니다. 의릉을 끼고 오른쪽으로 돌면 한국예술종합학교 별관 정문이 보이는데요. 미술원 쪽으로 걸어갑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별관 정문을 지나갑니다. 정문을 통과해서 미술원 건물 앞을 지나 후문 쪽으로 걸어갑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별관을 5분쯤 걸어가면 후문에 도착하는데요. 별관 후문을 통과하면 아파트 공사 현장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현장 앞을 지나 조금 올라가면 삼성아파트 첫 번째 사이길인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오르막길을 계속 직진해서 올라갑니다.
삼성아파트 사이길을 따라 마지막 골목 사거리가 나올 때까지 쭉 올라갑니다. 이곳이 마지막 골목 사거리고요. 더 올라가면 막다른 길이니까요. 여기에서 왼쪽 길로 내려갑니다. 첫 번째 골목 사거리를 지나고 두 번째 골목 사거리까지 직진합니다. 두 번째 골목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숲속 작은 도서관이 나올 때까지 쭉 올라가면 되는데요. 혹시 헷갈릴 때는 지나가는 주민한테 천장산 하늘길 입구 물어보시면 대부분 잘 알려줍니다. 골목길이 끝날 때까지 쭉 올라갑니다. 오르막길이 끝나면 숲속 작은 도서관 앞에 도착합니다. 의릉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대략 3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숲속 작은 도서관을 돌아서면 천장산 하늘길 입구에 도착하는데요. 오늘의 두 번째 트레킹 코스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바로 오래된 소나무 숲길이 시작되는데요. 두 번째 코스도 기대됩니다. 천장산은 서울시 동대문구와 성북구에 걸쳐있는 140m의 나지막한 산인데요. 천장산은 하늘이 숨겨놓은 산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사찰 입주 중에서 가장 뛰어난 명당으로 하늘이 숨겨놓은 명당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군요. 걷기 좋은 소나무 숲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조금 올라가면 소나무 숲 사이로 유럽풍 건물이 보이는데요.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 건물입니다. 이곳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군사지역으로 둘러싸여 일반인들의 통제 구역이었는데요. 천장산 일부를 데크 계단으로 조성하여 4년 전인 2020년 초부터 일반인들에게 무려 70년 만에 개방을 하게 됩니다. 지금도 군사지역으로 곳곳에 철조망이 설치되어 있고 사진 촬영도 금지된 곳이 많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측 철조망 건너편이 의릉에서 연결되는 산책길인데요. 한시적으로 개방되지만 펜스를 건너올 수는 없습니다. 의릉에서 한국예술종합학교를 가로질러 골목길을 따라온 이유를 아시겠죠?
천장산 입구에서 30분쯤 올라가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 한국과학기술원 쪽으로 올라갑니다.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시면 성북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에 도착하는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변사또가 대신 올라갔다 왔습니다. 서울시 선정 성북구 우수 조망명소에서 내려다보는 서울 시내 풍경 한번 보실까요? 역시 서울 시내 풍경은 어느 곳에서 보아도 실망시키지 않네요. 빌딩 숲 뒤로 보이는 북한산의 아름다운 풍경은 세계 어느 도시에도 뒤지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서울입니다. 각자 체력에 맞게 트레킹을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내 체력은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올라갔다 오셔도 좋습니다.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산책길을 기분 좋게 계속 걸어갑니다. 갈림길에서 20분쯤 걸어가면 천장산 정상에 도착하는데요. 정상이라고 크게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군부대 철문 말고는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실망하지도 마시고요. 4년 전까지만 해도 통제구역으로 올 생각도 못했던 곳이라고 생각하면 그래도 다행입니다. 여기서부터 부대 임도를 따라 계속 내려갑니다. 정상에서 20분쯤 내려가면 철문에 가로막혀 부대 임도는 여기까지입니다. 왼쪽 데크길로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는 지금까지 걸어왔던 산책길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 빽빽하고 울창한 숲속 산책길이 시작됩니다. 내려갈수록 점점 더 울창한 나무들이 마치 정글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 정도네요. 정말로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조금 내려가다 보면 갑자기 벽화가 나타나는데요. 울창한 숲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벽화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수많은 트레킹 코스를 다녀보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벽화는 처음이네요. 의릉에서 시작해서 전망대를 거쳐 원시림 같은 숲속 산책길을 걸을 수 있는 천장산 한번 걸어보세요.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것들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트레킹 코스로 추천드립니다. 변사또가 확실하게 보장하겠습니다. 이곳은 한국과학기술원 캠퍼스 옹벽에 그려진 벽화이고요. 오른쪽 아래는 국립수목과학원입니다.
벽화가 끝나고 계단을 넘어가면 두 번째 벽화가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아름다운 자작나무 숲의 벽화인데요. 오른쪽 대나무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벽화입니다. 대나무가 죽고 있어 조금은 아쉬웠지만 죽은 대나무와 묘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같네요. 오늘 걸어온 산책길은 한 군데 흠 잡을 데 없는 그야말로 완벽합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벽화까지 감상하고 오늘의 마지막 계단을 올라갑니다. 이곳 계단만 내려가면 천장산 트레킹 코스도 끝이 납니다. 천장산 숲길 입구 큰 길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반대편인 이곳에서 출발하셔도 만족하실 겁니다. 큰 길에서 국립산림과학원 담장을 따라 쭉 직진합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주말에는 일반인들에게 개방을 하니까요. 국립산림과학원을 방문하실 분은 주말을 이용하시면 가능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내부 순환도로 고가 밑을 지나 6호선 고대역까지 쭉 직진합니다. 고대 앞 삼거리에서 왼쪽 횡단보도를 건널 건데요. 두 개의 횡단보도를 연속으로 건너갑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 고대역 쪽으로 향합니다. 천장산 입구에서 대략 15분쯤이면 고대역 3번 출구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33년 만에 개방한 의릉에서 70년 만에 개방한 천장산 하늘길까지 걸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방문하셔서 변사또랑 똑같은 기분을 한번 느껴보세요. 여행 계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트레킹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늘 행복하세요.